안녕하세요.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모하비 더 마스터입니다. 지금 이제 엠비언트 껐을 때 모습이고요. 제가 매번 매번 매일매일 똑같이 말씀드리지만은 ambient는 켰을 때보다 껐을 때가 중요합니다. 껐을 때 깔끔해야 켰을 때도 이쁘고 야간에는 더 이쁜 거예요. 껐을 때 이질감이 생기면 안 돼요. 지저분하게 시공되면은 엠비언트 튜닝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완벽한 비노출 ambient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완벽, 진짜 깔끔해요. 그리고 대시보드 라인이 좀 중요하죠. 이 대시보드 라인에 여기 지금 아크릴 매립되는 거 보이시나요? 가까이 가면 이렇게 보이는 요, 여기인데 이 아크릴도 누가 어떻게 매립하냐에 따라서 퀄리티가 정말 다릅니다. 요거는 기술이에요. 모하비는 그냥 아크릴을 꽂아버리면 아크릴이 울퉁불퉁하거나 아크릴이 돌출돼요. 되게 좀 문제가 많아집니다. 그래서 다른 업체에서 아크릴 여기 대시보드 매립하고 재시공차 저희 쪽으로 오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. 그러니까 퀄리티가 떨어지니까 차주분들께서도 마음에 안 드시는 거죠. 진짜 그 유격이 생기면 안 돼요. 제일 중요한 거는 유격이에요. 원래 보시면 여기 원래 틈이 없잖아요. 틈이 없는 상태에서 일 밀리미터 아크릴을 매립하는 건데 안에 그 돌기 같은 게 있어요. 그거에다가 이제 그냥 넣어버리면은 이 밀리미터의 유격이 생겨요. 오히려 일 밀리미터를 넣었는데 이 밀리미터의 유격까지 생깁니다. 그러니까 이거 되게 중요하니까 작업 아무데나 맡기시면 안 돼요. 진짜 큰일 나요. 차 망가, 망가뜨리는 거 순식간입니다. 자, 지금 엠비언트 켰고요. 차량에 설치된 ambient는 글로우 모션 에어입니다. 이번에 나온 신제품이죠. 이제 무배선 타입이에요. 글로우 알지비 에어처럼 무배선으로 작동합니다. 글로우 알지비 에어가 무배선이라는 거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근데 이번 신제품 글로우 모션 버전 투라고 할게요. 글로우 모션이 이제 새롭게 무배선 타입으로 변경되면서 모션 에어로 바뀌었어요. 그러니까 배선 작업이 없어요. 엠비언트 튜닝 하면은 실내에서 도어로 배선 다 끌어가지고 다 묶어가지고 다 조인해가지고 여기다 컨트롤러 달아가지고 그렇게 작업해야 되는데, 이 무배선 타입은 시공 부위마다 따로따로 모듈을 하나하나씩 달아요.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전기만 따면 돼요. 아예 전원도 연결 안 하고 할 수 있는 ambient는 없고요. 그러니까 배선을 설치하지 않고 시공을 하기 때문에 뭐 차량 정비할 때나 뭐 좀 문제가 생겼을 때 아주 좀 간단하게 수리가 가능하죠. 그래서 요즘에는 거의 대부분, 아니 거의 그냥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무배선으로 하시는, 하는 추세입니다. 이제 기본 구성이 있고 추가 옵션이 있는데, 이 차량의 기본 구성은 문짝 네 개 라인, 저기 비노출, 아우 간접 조명, 아우 정말 예쁘죠. 그리고 대시보드 하나, 여기 둘, 여기, 여기도 있어요. 여기 둘, 세 개, 요렇게까지가 기본이고요. 내비 연동, 어플 연동, 멀티컬러, 개별 제어, 차량 기능 연동, 그리고 차종에 따라서 듀얼 컬러까지도 다 가능하고요. 이렇게 깜빡이 켜면 이렇게 깜빡이 깜빡이 쭈루룩 쭈루룩 쭈루룩, 이제 도어 열면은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뭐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. 그리고 여기 추가 옵션으로는 회오리 빙글빙글 돌아요. 회오리 네 개 추가해드렸고요. 그리고 문짝 일 열 신슐레이터 방음 서비스 해드렸고, 고정핀은 전부 다 다색으로 교체해가지고 조립 튼튼하게 해드렸습니다. 작업할 때 절대 대충 안합니다. 최대한 신경 써가지고 꼼꼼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믿고 맡기셔도 돼요. 제, 저는 진짜 제가 작업한 차 정말 잘 최대한 신경 쓴다라고 늘 자부심 갖고 있으니까 엄한 데 가서 차 망치지 마시고요.
저희가 멀면은 아, 진엘이디가 너무 멀다 이러면 그래도 와주시면 감사하지만 근처에서라도 웬만하면 전문점을 가세요. 엠비언트 튜닝 하는 곳이 많은데 전문점도 그렇게 많진 않아요. 그리고 야간 영상, 뭐 야간 사진만 찍어서 올리는 곳이 있거든요. 많아요, 생각보다. 그런데 절대 가지 마세요. 야간에는 엘이디 특성상 다 이뻐 보여요. 이뻐 보일 뿐이지 실제로 이쁜 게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꼭 껐을 때, 그리고 낮에 켰을 때, 밤에 켰을 때 요거를 다 확인하신 다음에 맡기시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아, 무빙 엠비언트라 가지고 이렇게 무빙 기능만 있는 거 아닙니다. 알지비 엠비언트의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가 있고 거기에 이제 무빙 기능도 된다, 뭐 이런 거예요. 뭐 빨주노초 파남보 색깔 다 되고요. 지금 이제 그라데이션으로 켜놨기 때문에 이렇게 쭈르르 움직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빨간색이든 파란색이든 보라색이든 이런 걸로 선택하고 싶으시면 그걸로 다 선택되니까 무빙 엠비언트라고 해서 꼭 우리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가 아니다라는 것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. 안녕.